안녕하세요. 김치명인 이하연입니다. 오늘은요, 소고기 불고기를 대파하고 같이 해먹는 대파 불고기를 영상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한우 불고기감으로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. 근데 이 불고기감은 핏물 뺀다고 담가 놓으면 안 돼요. 왜냐하면 맛있는 맛, 맛난 맛들이 다 빠져나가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냉수에다가 한 번만 딱 헹궈 주세요. 그래서 바로 헹궈서 소쿠리에 건져야 돼요. 이렇게. 여러 번 헹궈도 안 되고요. 고기에 맛있는 맛들이 다 빠져서 한 번만 딱 이렇게 헹궈 주시면 돼요. 불고기감으로 썰을 때는 얼려 있어야 썰어지거든요. 그래서 조금 붙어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소쿠리에 이렇게 건지세요. 오랫동안 담가도 안 되고, 그렇다고 또 전혀 핏물을 안 빼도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핏물을 한번 이렇게 헹궈 주세요. 여기에 양념을 할 거예요. 배즙이에요. 배즙. 배즙을 한 컵이 들어가고요. 예, 간장인데 양조간장 쓸 수도 있는데 저는 그냥 제가 담은 직간장으로 6티. 그 다음에 맛술이 들어가고요. 마늘도 들어가고요. 평소에 대파만 많이 안 넣고 표고버섯이나 양파 이런 거 넣을 때는 한 50g 썼는데 30g만 썼어요. 좀 줄였어요. 대파가 달아서요. 깨소금도 좀 들어가고요. 자, 꿀이 먼저 들어가요. 꿀. 자, 꿀이 좀 들어가서 다 넣은 다음에 고기를 넣고요. 간이 밴 다음에 참기름을 마지막에 넣을게요. 이렇게 섞어주세요. 다른 고기보다 불고기는 좀 달달하게 먹거든요. 자, 마지막에 참기름 넣고요. 간장 양념간이 벨 수 있도록 냉장고에 한 30분 있다가 대파 넣고 볶을 거예요. 불고기가 숙성되는 동안에 대파를 좀 어슷어슷 썰어 놓을게요.
대파는 그 고기의 지방질을 분해시키면서 콜레스테롤을 제거하는데 아주 좋은 그런 식재료예요. 그래서 고기 드실 때는 반드시 대파를 좀 넉넉히 드시라고요. 대파는 원래 전라도 진도하고 그 신안 쪽에서 많이 나오거든요. 근데 진도 거는 지금 더 날이 따뜻해서 꽃이 폈어요. 그래서 이거는 신안 쪽 그런 대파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대파를 썰어 놨어요. 제가 양념은 1kg를 했는데요. 오늘은 지금 반만 볶을 거예요. 반은 이따 우리 며느리가 온다거든요. 그래서 대파불고기 며느리 해서 먹이려고요. 절반만 할게요. 500g. 양념은 1kg를 다 했어요. 자, 여기다 다시마 육수를 조금 끓이다가 고기를 넣을 거예요. 불고기는 국물도 좀 자작자작해서 그 국물에 밥 비벼 먹잖아요. 그래서 물을 좀 붓고요. 양념할 때 물이 많이 들어가면 간장물이 잘 안 배요. 그래서 간장 양념에다가 먼저 해놓고 한 30분 정도 냉장고에서 숙성시킨 다음에 볶을 때 육수를 이렇게 끓이다가 고기를 볶으세요. 대파 분량은요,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요. 좀 많이 드시고 싶으면 대파 좀 더 넣으시면 돼요. 그 농민들 좀 대파 좀 소비시켜 주려고 오늘 대파만 넣고요. 다른 때는 뭐 양파, 당근 아니면 표고버섯 이런 거, 느타리버섯, 팽이버섯 이런 거 다 넣고요. 골고루 섞어서 드시면 되는데 오늘은 제가 대파 불고기를 했습니다. 고기가 어느 정도 이게 붉은 빛이 좀 없어지고 익었다 싶을 때 그때 대파 넣으시면 돼요. 만약에 불고기에 국물이 많은 게 싫다 그러시면 아까 다시마 육수 붓던 거를 그걸로 분량을 조절하시면 되고요. 취향대로 저는 이 국물에 밥 비벼 먹는 걸 좋아해요.
아우, 굉장히 맛있네.
응?
굉장히 맛있어요.
아우, 맛있어요. 삼삼하니 전 고기가 너무 짜면 고기 맛이 반감되더라고요. 그래서 삼삼하게 했고요. 대파가 좀 넉넉히 넣었어요. 대파 좀 소비 좀 많이 시키려고요. 그래서 500g에 두 대를 다 넣었거든요. 근데 되게 맛있네요. 여러분 꼭 한번 해 드셔보세요. 한 근에 대파 두 대 넣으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자, 소고기이기 때문에 너무 오래 끓여도 안 좋아요. 그래서 이 정도로 해서 불 끄고요. 담아 볼게요. 다른 군더더기를 전혀 안 넣었어요. 그냥 불고기하고 대파만.
자, 대파 불고기 참 쉽죠? 그리고 굉장히 맛있어요. 애기들도 좋아할 거예요. 애기들 그냥 파 먹으라면 안 먹잖아요. 근데 이렇게 불고기하고 같이 먹으면 파를 같이 먹게 될 거예요. 그리고 파는 안 익었을 때는 막 맵고 눈도 맵고 알싸하고 그러지만 익고 나면 달달해져요. 그래서 음식을 더 맛나게 하거든요. 이렇게 해서 대파불고기 영상에 올려드렸습니다. 여러분 도움 되셨나요? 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공유까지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